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사마입니다. 어, 이제 진짜 봄이 왔네요. 네. 한낮의 기온이 거의 뭐 이십 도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비록, 어, 좀 바람이 많이 불긴 하지만 뭐 봄에 이런 강한 바람은 네, 우리가 언제나 맞이하기 때문에 항상 그 바람을 끼고 우리는 움직여야 됩니다. 어, 오늘은 좀 봄 기운이 늘씬 물씬 풍겨서 제가 시간이 좀 없는데도 짬낚시를 잠깐 왔습니다. 어, 오후에 한 두 시쯤 도착을 했고요. 이 포인트는 제가 예전에, 어, 아주 오래전에 한번 보여드렸던 포인트인데, 어, 수로입니다. 네, 수로이고요. 이 포인트는 이제 봄 산란 들어가기 직전부터 그리고 산란이 붙은 다음에 또 한 오월 정도까지 굉장히 붕어가 나오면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네, 그런 포인트입니다. 어, 넓은 수로의 거의 본류권이나 마찬가지인데, 음, 이 수로는 이제 지금 제가 설치를 하고 있는 이 포인트는 석축 포인트입니다. 어, 여기는 석축이 좀 깔려 있고요. 어, 제 왼쪽으로는 이제 석축이 끝나면서 이제 또 편편한 논바닥처럼, 네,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 이쪽은 석축이 앞에까지 쭉 내려가다가 지금 제가 앞다리를 설치한 곳에서 조금만 더 내려가면 석축이 끝나고 이제 본 바닥이 시작이 됩니다. 음, 그런 포인트이고, 자, 맞은편에 보이는 저기 큰 나무 두 개, 세 개, 예, 저 포인트를 기준으로 이제 낚시를 많이 합니다. 어, 정말 여기는 이제 나왔다 하면 대물입니다. 네, 붕어도 대물이고 그 외에 <laughs> 고기도 대물인데, 제가 예전에 여기서 어마어마한 놈을 하나 만났었죠. 거의 괴물, 괴물급을 하나 만났다가, 네, 봉변을 당했던 그곳입니다. 어, 날씨가 좋고 느낌이 좋아서 나왔고, 여기는 지금 현재 오후 늦게, 네, 고기가 나오면 오후 늦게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사이즈가 굉장히 좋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제가 좀 시간이 없는데도 짬낚시를 조금 오후 늦게까지 해보려고 오후 두 시쯤에 급하게 왔습니다. 사실은 시간이 너무 짧아요. 네, 할 수 있는 시간이 세 시간 정도밖에 없는데 그래도 한번 도전해봅니다.
자, 오늘 낚싯대는 일단 십팔 척으로 시작을 할 거고요. 네, 어느 정도 낚싯대 길이가 좀 받쳐줘야 되는 곳이긴 합니다. 아직까지는 붕어가 연안으로 산란을 붙지 않기 때문에 조금 낚싯대 길이가 있는 게 좋아서 일단은 십팔 척으로 시작을 하고요. 네, 상황에 맞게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올해 또 이 십팔 척이 열일을 하네요. 네, 주인 잘못 만나서 네, 고생 많이 합니다. 너무 붕어를 많이 잡고 있죠. 자, 일단은 다행인 거는 오늘 바람이 꽤 센데, 네, 북서풍입니다. 뒷바람이기 때문에 제가 그 바람을 보고 왔고요. 역시나 뒷바람이라 낚싯대를 던지고 찌가 서는 쪽에서는 네, 전혀 바람을 타지 않고 오히려 투척이 굉장히 좋네요. 자, 떡밥은 뭐 수로니까 네, 호사마 레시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어, 고수온기가 아니기 때문에 글루텐을 섞은 호사마 레시피는 충분히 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잡어들이 많이 덤비지 않기 때문에요. 자, 과연 짧은 두세 시간 안에 큰 붕어 한 마리 만날 수 있을 것인가 기대가 됩니다. 네, 물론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그만큼 마음이 급하죠. 네. 빨리 떡밥을 만들고 찌를 세팅을 하고 수심을 찍어 봅니다. 네, 수심은 대략적으로 한 이 미터 한 이십 정도 나오는 것 같고, 제 왼쪽으로 갈수록 조금 얕아집니다. 네, 좀 얕아지고요. 뭐 이 정도 수심은 현재 상황에선 괜찮습니다. 네, 알짜리를 보는 붕어들이나 산란을 준비하는 붕어들이 움직이면서 네, 어, 떡밥을 먹기에 적합한, 현재 시기에서는 가장 좋은 수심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목줄 길이 뭐 사십에 오십 정도로 해서, 자, 밥을 초반에는 좀 크게 달아서, 자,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빨리 집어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곳이 어, 수심은 한 이 미터 이십 되는데 바닥이 깨끗하기 때문에 바닥 낚시를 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 대류가, 대류가 너무 빠른데? 오휴, 거의 배수 대류인데 이거?
대류가 너무 빠르다.
아, 배수를 하는 건 아닌데 배수하는 것처럼 찌가 흘러내려가네요. 와, 오늘 대류가 너무 심합니다. 네. 아, 이 변수인데요. 네. 이 봄에는 어쩔 수 없습니다. 수온이 오르락내리락 하기 때문에 대류가 그만큼 많이 세거든요. 자, 바닥에 완전히 두 바늘을 붙이는 낚시를 하려고 또 찌를 올려서 투척을 해봐도 뭐랄까 그 어떤 바닥에 두 바늘이 붙고 목줄이 누워 있어도 아, 이 뭐 채비가 그냥 흘러버립니다.
아, 잘못 던졌어. 우와.
사실 이런 경우는 중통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어, 현재 중통까지 할 상황은 아니고요. 네, 일단은 충분히 내림으로 대응을 할 수 있는 상황이긴 해서 일단은 좀, 어, 진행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저런 게 입질 같아 보이지만 입질이 아니고요. 어, 대류 때문에 이제 찌가 눌리고 움직이는 그런 현상입니다. 아, 생각보다 붕어의 움직임이 많이 나오질 않네요. 네. 보통은 한두 마리씩 점프를 해주고 해야 되는데, 자, 제가 예전에 여기에서 어마어마한 놈을 한번 만났었던 기억을 되살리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생각이 난 김에 한번 그때 기억을 한번 같이, 어, 되돌아보는 건 어떨까요? 자, 오전 여덟 시 십구 분입니다. 어, 기온이 점차 오르고 있고요. 자, 찌를 던져서, 네, 밥을 던져서 이제 바닥에 밥을 안착시켜 가고 있죠. 와, 입질 끝내주네요.
와, 야야야, 야야, 야야야, 야야야야.
저 물에 빨려 들어갑니다.
아, 야야야, 야야, 야야야, 야야야야. 우와, 뭐야 이거? 우와.
지금 낚싯대 팍팍 치는 거 보이십니까? 와,
야야, 뭐야 이거? 우와. <laughs> 야야, 야. 와, 이거 뭐고? 와, 배스야, 잉어야, 뭐야? 뭐야? 안돼. 배스야, 잉어야, 뭐야? 뭐야? 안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안돼. 우와.
원줄 목줄을 새로 갈아가지고 터지지도 않아요.
잉어다, 잉어. 우와. 우와. 씨. 잉어다, 잉어. 우와. 우와. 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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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보이십니까? 메타는 될 것 같은데. <laughs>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간다.
우와. 우와. 안돼, 안돼. 와, 야.
원줄 목줄을 튼튼하게 써가지고 터지지도 않습니다.
우와.
진짜 낚싯대 부러질까봐 제가 얼마나 노심초사하고 있는지 여러분. 와. 와. <laughs> 와. 낚싯대 좋다. 야.
크다. 장어야? 뭐야, 초어야, 뭐야 이거? 장어야, 초어야, 이거 뭐야? 우와. 장어야? 뭐야, 초어야, 뭐야 이거? 장어야, 초어야, 이거 뭐야? 우와.
자, 이게 잉어인 줄 알았더니 잉어가 아닙니다. 제가 보니까 일단 비늘이 없어요.
장어야? 뭐야, 초어야, 뭐야 이거?
그리고 향어처럼 누런색과 파란색이 섞여 있고 약간 점 같은 게 있는 것 같고.
가만있어.
어이구, 씨. 아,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 어이구. 아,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자, 그때 잃어버렸던 초리대와 찌는 아직까지 제품으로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어, 낚싯대를 좀 길게 바꿔봅니다. 네, 왼쪽에서 낚시하고 계신 조사님이 붕어는 잡지 못했지만, 어, 조금 긴 낚싯대로 입질을 한두 번 받으셨다고 하셔서 급히, 네, 긴 낚싯대로 한번 바꿔봅니다. 음, 뭐 그렇지만 현재 붕어들의 라이징도 없고, 어, 움직임도 없고 건드림도 전혀 안 나오네요. 네, 그리고 시간이 너무 없습니다. 어, 뭐 고기가 나온다고는 하지만 이게 또 여기가 그만큼 사이즈가 크고 좋긴 하지만 나올 땐 나오지만 안 나올 땐 안 나오거든요. 아이고, 설상가상으로 뭐 낚싯대를 바꿨더니, 네, 바닥까지 걸리네요. 네, 대물을 걸긴 걸었습니다. 자, 아쉽지만 일단은 오늘은 짬낚시이기 때문에 빨리 철수를 하고요. 아, 이제 산란철입니다. 네, 여러분들께 또 멋진 붕어 한번 보여드리도록, 어, 시간이 허락하는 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